엄마야. 우리 땅콩이가 쥐를 잡았어요. 쥐가 도망가지 못하게 쥐를 잡았습니다. 우리 나비는 엄마야! 엄마야! 두더지가 지가 뭐지? 살아있다요 아직까지. 엄마야! 엄마야! 두더지가 지가 엄마야! 엄마야! 엄마 지다요 지다요. 어떡해. 이제 도망가야지. <laughs> 어떡해. 지금 땅콩이가 야 생쥐가 살아. 엄마야! 생쥐 살아있다요. 도안에 던집니다. 지금 도안에 던지예요. 생쥐 도망가고 싶은데 지금 땅콩이가 우리 나비가 이렇게 <laughs> 지키고 있습니다. 지금. 야, 어이구야. 엄마야, 엄마야, 엄마야. 지가 지금 오, 어쩌노, 어쩌노. 엄마야, 귀여운 생쥐. 엄마야, 두더지가 지가 두더지는 아닌 것 같은데 지 같은데 지지? 두더지야? 저게? 땅진가? 너 이름이 뭐니? 얘야, 귀염둥이. 이름 뭐야? 응? 엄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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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야. <laughs> 귀여워. 귀여운데 도망. 엄마야. <laughs>